늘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 주님, 그 신실함 가운데 우리를 또 이 오후 예배 자리 가운데 계신 주님을 감사드립니다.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웁니다. 말씀의 그 충만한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넘어진 우리 심령이 다시 일어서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종 가운데도 은혜를 허락하셔서 말씀만이 선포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관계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둘째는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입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을 때 가장 가까운 이웃은 누구입니까? 바로 가족입니다. 한국교회는 그동안 교회 생활을 많이 강조했는데 그리스도인의 가정 생활을 간과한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많은 후유증이 교회 안에, 가정 안에 남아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녀 돌봄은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영역입니다. 자녀를 낳는 일도 어렵지만 키우는 일은 더 어렵습니다. 바울은 자녀와의 관계에서 소극적인 면을 먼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아버지라는 존재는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바울의 가르침은 상당히 생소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 바울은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오늘 이 본문을 시작하고 있을까요? 이것이 부모들이 가장 실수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가 어떤 때에 자녀들을 노엽게 합니까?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지나치게 간섭할 때입니다. 부모는 자녀보다 살아온 시간이 많기에 삶의 경험도 지혜도 많습니다. 그리고 내 자녀가 나보다는, 내가 살아온 인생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르쳐 주고 싶은 것이 많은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지나친 강요를 하는 것입니다. 자녀에 대한 지나친 간섭과 그로 인한 집착이 자녀를 분노하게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무관심입니다. 지나친 간섭도 문제이겠지만 방치도 문제인 것입니다. 자녀는 세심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아이는 부모의 그 관심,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비교하는 것입니다. 비교는 아이들이 질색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부모에게는 비교하고 싶은 그 유혹이 늘 충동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나 비교하면 안 됩니다. 전혀 다르게 하나님으로부터 지원받은 존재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얼마나 잘났는지 얼마나 유능했는지가 아닙니다. 우리 자녀가 자신 있는 그대로 사랑할 줄 알고 자기에게 있는 그 고유한 하나님의 재능을 발휘하며 살아가도록 돕는 역할이 바로 부모의 역할인 것입니다. 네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부부간의 불화입니다. 부부간의 잦은 말다툼이나 갈등은 아이들의 감정을 요동치게 만듭니다. 부부의 문제는 단순히 부부만의 문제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저희 아버지가 조금 버럭하시게 되어지면 상이 날아다니는 상황에서 이혼하느니 마느니 그런 어떤 얘기가 참 많이 들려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사남매 형제 때문에 누나랑 막내 동생이 아빠 따라간다, 엄마 따라간다. 저랑 여동생이 그러면 반대편으로 엄마 따라간다, 아빠 따라간다. 그런 어떤 마음에 늘 불안하게 혹여나 오늘 아빠의 심리 상태는 그 어떤 마음의 상태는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 가운데 불안한 어떤 생활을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의 문제는 단순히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상황입니다. 자녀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며 정서적인 불안을 갖게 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자녀에 대한 높은 요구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갑자기 인터넷을 살펴보다가 사세고시라는 이제 그런 단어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세고시라는 것이 영어 유치원에 입학하기 위해서 그 어린 아이가 이제 고시를 본다는 것입니다. 레벨 테스트를 하는 것이죠. 그런 어떤 부모의 욕심 때문에 4살 뛰놀면서 부모의 사랑을 받아야 할 아이가 그때부터 많은 세상적인 관심과 또 강압에 빠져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회가 얼마나 경쟁이 심합니까? 아이들은 부모의 기준을 맞추려고 애쓰지만 그럴수록 내면에 분노가 쌓이는 것이죠. 아이들은 부모가 자신을 닥달하는 이유는 부모의 위신과 체면인 것을 압니다. 부모의 과다한 욕망의 희생물이 되어질 때 그때 자녀들은 놓여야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언어의 폭력입니다. 그때 저걸 그냥 낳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제 그만 놀고 들어가 공부해. 너 방에 들어간 지가 언제인데 아직 그러고 있느냐고. 너도 이 다음에 너 같은 애 낳아. 엄마 아빠는 어렸을 때 그렇지 않았는데 너 그 아이와 더 이상 놀지 마 라는 이런 어떤 부모의 말은 생각보다 힘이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잠언에서도 이 말의 힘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체의 상처보다 더 심각한 상처는 영혼의 상처입니다. 어떤 말은 평생 가도 그 가슴 안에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폭력적인 언어는 자녀의 가슴 속에 분노로 남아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부모는 잊었다 할지라도 자녀는 평생 그 마음 가운데 간직하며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툭 내뱉었는데 그것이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에게 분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감정이 잘 다스려지지 않을 때는 차라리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것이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약해서 몇 가지만 함께 나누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자녀의 인격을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낳았기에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인 것을 알고 한 인격인 걸 알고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리고 철이 없다고 할지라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무리 어려도 그 아이는 한 인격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한 영혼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자녀들에게 인격적인 대우를 해 주어야 합니다. 사실 문제는 여러분 TV 아시지만 육아 프로 보면 거의 문제가 부모로부터 출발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부모의 입장에서도 할 말이 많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아니, 나를 위해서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건데 아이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하다 보니까 욕심을 가지게 되어지고 말을 하게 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자녀들은 그 마음에, 부모님의 마음에 불평이 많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엄마 아빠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라고 했을 때 자녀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라고 그 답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그 온도차가 너무나도 크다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의 자기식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중심적 사랑, 자기 만족을 위한 사랑은 도리어 자녀들에게 상처를 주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자녀의 어떤 시기를 보내왔고 부모의 어떤 아픔과 상처를 겪어서 나는 부모가 되었을 때 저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오히려 부모가 되었을 때 똑같이 반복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자녀들은 깨어지기 쉬운 그릇과도 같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함부로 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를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요즘 아이들의 문화를 읽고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노래를 좋아하십니까? 요즘에 트로트가 한창 유행이어서 이제 채널을 틀어도 트로트가 나오게 되어지는데, 한 번쯤 대중가요, 이제 아이돌이 부르는 노래를 듣게 되어지면 무슨 말을 하는지 도저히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그 아이돌의 노래에 열광하고 빠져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아이들이 이해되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또한 몸에 새긴 문신들, 어울리지 않는 장신구들, 요즘 여자아이들은 저학년만 되어도 화장을 시작합니다. 노출이 심한 옷차림, 버릇없이 보이는 행동들을 우리는 부모님들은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주일에 부모의 위신이나 체면을 고려하지 않고 교회로 나서는 아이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부모 입장에서는 참으로 난감합니다. 아이들을 이해하려면 별 수 없이 아이 수준으로 내려가는 그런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해한다라는 영어 단어 아십니까? understand라는 이 영어가 이해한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것이 합성어입니다. 언더 아래, 스탠드 서 있다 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같은 위치가 아닙니다. 위도 아닙니다. 그 아래로 내려가야만 그 사람의 입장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육신입니다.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이 되시고 또 죄인과 같은 모양을 가지셨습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자신의 수준까지 올라오도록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온전히 우리로 하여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 입장으로 내려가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형과 동생 사이에서도 문화적 차이와 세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와의 거리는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소통은 어렵고 공감은 더 어렵습니다. 이때 부모에게 요구되는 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되지 않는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해야 하는 것이죠. 인내는 부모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과제입니다. 또한 자녀를 양육해 가는 과정에서 부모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의 성숙입니다. 자녀 교육의 현장이 결국 부모 수업의 현장으로 바뀌어 가는 것이죠. 부모가 미성숙할수록 자녀들은 오랫동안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갈등과 충돌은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 교육은 인간적 힘으로는 도저히 되지 않습니다.
언젠가 이제 방송을 보게 되어졌는데 유명한 교육학 박사인데도 자기 자녀의 문제로 힘들어한다는 그런 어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교육학 박사라고 한다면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을 것이고 많은 어떤 그런 상황들을 경험해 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녀에게는 통하지 않더라는 것이죠. 자녀가 온전한 인격으로 성숙할 때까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시간을 메꾸는 작업은 바로 부모의 몫인 것입니다. 그동안은 인내해야 합니다. 자녀의 실수 앞에서 얼마나 사랑하고 참아내고 품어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가정은 부모 신앙과 인격 훈련의 치열한 현장입니다. 아이들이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할 때 부모는 시험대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분노는 쉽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쏟아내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따르는 일은 어렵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선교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우리의 가정, 그 가정 속에 동일하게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은 징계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방임하면 나중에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을 기죽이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자칫하면 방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사랑과 징계가 함께 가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만큼 그 아이를, 우리 자녀를 징계해야지만 옳은 길, 바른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체벌할 때, 징계할 때 조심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부모의 감정 처리입니다. 아이에게 화풀이하듯 하게 되어지면 역작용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징계를 하되 아버지는 힘의 절제를 해야 하고 어머니는 입의 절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절제된 감정으로 자녀를 훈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 역할을 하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부모로서의 역할을 잘 하려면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구약의 인물 중에 요셉이나 사무엘은 일찍부터 부모의 영향을 떠나서 살았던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훌륭한 인물들로 자라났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양육해 주셨습니다. 어설픈 자녀 교육은 자녀들의 영혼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생각보다 빨리 부모의 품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녀들은 내 집에서 잠시 머물다가 떠나간 귀한 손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자녀들이 곁에 있을 때 사랑으로 잘 양육하고 훈련받게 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부모의 적극적인 역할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노엽게 하는 것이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것이라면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것은 긍정적인 부모의 역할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교훈과 훈계가 무엇일까요? 교훈과 훈계는 차이가 있습니다. 교훈은 예방적 차원이라면 훈계는 치료적인 면이 있습니다. 자녀가 바르게 살아가도록 교훈을 주어도 그 가르침대로 살지 못하고 실수하고 옆길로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훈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주의 교훈과 훈계란 부모의 철학이나 신조가 아닙니다. 부모 교육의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결론이 있습니다. 부모의 잔소리로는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잔소리를 내뱉는다 할지라도 우리 아이들은 그것을 깊이 듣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다 여러분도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 가운데 다 탑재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무리 잔소리를 한다 할지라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는 세속적인 교육 방식과 구별이 되어집니다. 교육의 주도권을 우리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자녀들 스스로가 주님의 인도와 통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부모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쉽지는 않지만 부모의 어떤 연약함을 스스로가 고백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부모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불완전한 틀 속에 자녀를 집어넣으려고 할수록 위험할 뿐인 것입니다. 특히 부모가 가진 편견과 잘못된 가치관, 세속적인 가치관을 심어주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나도 모르게 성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쟁을 이겨야 한다라는 잘못된 세상의 그 가치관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녀의 삶을 바꿀 힘은 세속적인 힘이 아닙니다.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확고한 부모의 태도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어느 부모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 부모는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저런 부모는 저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때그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만이 우리 자녀를 온전히 바로 세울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태도를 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유산을 남겨줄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안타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것은 다 못 주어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을 물려주면 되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게 되어진다면 그 다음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말씀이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을 이끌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오늘 말씀은 우리 부모님들에게 참으로 부담이 되어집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려면 먼저 부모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부모 자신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떤 말도 의미가 없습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삶으로 보여줄 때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가장 안 좋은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중성입니다. 부모가 말과 행동이 다를 때, 신앙과 삶의 괴리가 느껴질 때 자녀들은 혼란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가장 치명적으로 좋지 않은 교훈은 부모의 위선입니다. 부모가 위선을 보이기 시작하면 자녀들은 부모의 말을, 부모의 삶을 따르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아이들은 부모의 말과 행동의 불일치를 알아보는 일에 대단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자녀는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다 아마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자녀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스스로는 자신에게 좋은 점수를 줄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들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점수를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앙이 최고라는 부모가 집에서 돈 이야기만 한다면 자녀들은 헷갈려 합니다. 부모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리가 없습니다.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부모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만큼 자녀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부모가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진정성, 그 진실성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때로는 내가 실수하고 연약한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줄 때 그것을 합리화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어떤 모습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지고 우리 자녀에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말씀, 이 명령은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여기 아비라는 것은 바로 부모를 이야기합니다. 자녀에 대한 신앙 교육의 책임은 주일학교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지내는 시간은 고작 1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공과 시간으로 드려지는 시간은 몇 분 되지 않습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1차적인 책임은 우리 부모들이 져야 합니다. 말씀이 가정에서 적용되어지고 경험되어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가정 안에서 신앙교육은 뒷전으로 밀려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신앙이 우리의 삶 가운데 뒷전으로 밀려지는 순간 그 다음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수록 자녀 교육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혼탁하고 유해한 세상의 문화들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만 괜찮다면 끝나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이 장성해서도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러한 시대입니다. 결혼 이후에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세속적인 문화에 떠밀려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부모가 최선을 다하지만 자녀의 앞날을 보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주고자 하십니까? 부모에게 주어진 거룩한 책임을 우리는 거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녀들이 부모보다 믿음이 더 좋은 그런 세대로 세워져 갈 것인가? 아니면 부모와 비슷한 믿음의 세대로 세워져 갈 것인가? 그것도 아니면 부모의 신앙에 훨씬 더 떨어진 세대가 될 것인가? 다음 세대가 신앙의 그런 어떤 대가 끊어져 버린다면 그것은 기가 막힌 일일 것입니다. 우리 세대보다 더 다음 세대가 더 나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음 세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삶을 우리 부모 세대가 살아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부모가 할 일은 자녀를 위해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부모의 한계를 절대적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합니다. 시편 127편 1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부모가 날마다 두 눈을 뜨고 깨어 있어도 헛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자녀를 더 잘 자라게 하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보다 우리 자녀의 기도가 더 필요한 시대인 것입니다. 부모의 눈물과 기도가 자녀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로 인해서 치러야 할 부모의 대가가 너무 큽니다. 때로는 울기도 하고 가슴을 쓸어내려야 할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날이 올 줄로 믿고 기도하고 사랑하며 돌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양육할 때 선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자녀를 양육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부모를 성숙함으로 이끌기 원하십니다.
자녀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보며 철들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게 하십니다. 인간은 쉽게 성숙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를 다듬어 가십니다. 자녀가 빨리 변하지 않는 모습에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더디게 변하고 있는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가정 수업이 바로 신앙 수업입니다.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빚어가신다는 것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고 가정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녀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온전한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음 세대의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우리가 온전히 노엽게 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며 온전한 가정으로 채워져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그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무릎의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으로 혹시나 우리 자녀들이 그 연약함으로 넘어질까 두렵사오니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혼탁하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믿음의 자녀로 거룩한 세대로 채워지는 귀한 아버지 은혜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날마다 우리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 믿음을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가 다음 세대로 계승되어지는 귀한 아버지 은혜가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월 한 달 가정의 달입니다. 이 한 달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셔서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우리의 가정이 다 되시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기로, 그래서 하나님의 든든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가기를 다짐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와 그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축원하옵나이다. 아멘.